안녕하세요. 정재 채널의 정재입니다. 오늘은 집에 굴러다니는 팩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까는 거죠. 일격하고 스페이스 저글러가 제일 많은 것 같고요. 그리고 마천 퍼펙트, 앙천의 볼트 태클, 무한존, 연경 마스터, 다크 판타스마, 스타버스, 퓨전아츠, 이브이 히어로즈까지 있습니다. 과연 뭐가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일격 마스터부터 스페이스 저글러 그렇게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격 먼저. 안 나왔습니다. 이게 문방구에서 가지고 온 거라 나올지 안 나올지는 잘 몰라요. 한 번에 일격, 한 번에 다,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푸코코코 V 나왔습니다. 살짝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 웃기기도 하네요. 스페이스 저글러입니다. 이 옆을 보니 안 나온 것 같은데요? 안, 아무것도 안 나오고 끝인가요? 이제 마천이거든요? 마천으로 벌써 마천까지 넘어가 버렸습니다.
아, 여기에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여기에도 역시 안 나왔군요. 느낌이 살짝 안 좋습니다. 아, 안 나. 아, 무한종. 아니, 혹시 카푸 꼭꼭꼭 V 하나로 끝나는 건 아니겠죠? 하나, 아니, 무슨 V카드 한 장이라도 더 나왔으면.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 잘못 본 거 아니겠죠? 지금 이거 뭐, 뭡니까? 지금 뭐였어요? 이거? 아, 연격이었죠? 헉? 뭐지 이거? 연격의 에너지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 우와, 역시 나는 믿어, 카드를. 연격의 에너지 울트라 레어. 와, 갑자기 또 기분이 좋아졌어요. 좋았다가 안 좋았다가 하네요. 히스이 문벌 V 나왔습니다. 이것도 다크 판타스마 깔 때 나, 오! 피카츄 씨에이치알 나왔네요. 제가 이거 다크 판타스마에서 못 뽑았던 겁니다. 제가 아주 원했던 그 피카츄 씨에이치알. 안 나왔네요. 안 나왔습니다. 마지막! 스페이스, 아, 스타버스입니다. 스타버스. <gasps> 여기에서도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 우와, 마그마의 용소 울트라 레어 나왔습니다. 와, 오늘 이거 운 뭐예요? 운? 운인가요? 아니면 금손인가요? 아무튼 오늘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